낡은 간판이 즐비한 이 골목, 어두침침한 건물 사이를 지나면 요즘 핫하다는 을지로 술집이 나옵니다. 서울식품. 힙스터의 성지 힙지로라 불리는 을지로의 오래되고 작은 가맥집. 일 층은 슈퍼 겸 주방, 이 층에 테이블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분위기가 모든 게 셀프인 느낌? 알바하는 기분으로 테이블도 닦고 술도 가져왔어요.
<laughs> 노상 방뇨는 절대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안주 등장. 부추전에 소맥. 낮술은 정말 행복했어요.
오후 다섯 시, 아직도 해가 쨍쨍하네요. 이번엔 을지로의 조금 큰 골목을 걸어갑니다. 일 차 후 아직도 밝아서 매우 신났어요. 저 멀리 만국기가 보여요. 축제가 열린 것 같은 느낌이에요. 대낮에 사람들이 다 여기 모여 있었네요. 여기가 바로 그 유명한 을지로 만선호프. 만선호프라는 술집 하나가 유명한 줄 알았더니 이 거리는 만선호프가 열 개도 넘는 것 같아요. 어디가 원조인지는 모르겠지만 축제 분위기라 매우 신나요.
가격도 매우 매우 착해요.
안주 등장. 맥주와 노가리, 쥐포, 팝콘. 정말 아재갬성 뿜뿜한 한상 차림입니다.
지퍼 한번 자르자.
세상에 아직도 밝다니. 노가리 말고도 메뉴는 치킨, 골뱅이 등 다른 안주들도 많습니다. 다음엔 유명한 을지로 골뱅이도 도전하고 싶어요. 단돈 만 팔천 원이라니 가격 정말 착하죠.
조금 있다가 이거 설치되면은 골뱅이 먹고 다시 와가지고 삼 차 가자.
아직도 조금 밝지만 해가 조금씩 지려고 하는지 길거리 포장마차들이 불을 켜기 시작했어요. 을지로 인쇄거리에 쭉 늘어선 포장마차. 우리의 삼 차 장소를 아주 신중히 고르고 있어요.
메뉴. 어. 을지로 너무 좋아.
드디어 해도 지고 계획한 삼 차 포장마차 입성. 맥주도 칼칼, 술은 가득. 하지만 흘리면 안 돼요. 따끈따끈한 우동. 하루 종일 야장 투어를 했더니 저녁엔 쌀쌀했어요. 따끈한 국물과 술. 정말 맛있었답니다.
준비물은 해보마니와 숙취해소한. <laughs> 먹어보자. 나 먹어봐. 내가 찍어줄게.
엄청 엄청 따뜻한 봄날에 모르는 남자가 먼 길을 한참을 넘어가려고 나는 삼 년 전부터 결심하고 있었는데 사준 사람 있잖아. 그때는 안 넘어갔는데 그 이후로 넘어갔는데 아직 없었어. 아 진짜? 먹어야겠다. 술도 먹어줘.
드디어 어두워졌어요. 이렇게 을지로 포장마차 투어까지 끝! 집에 가는 길, 아재갬성의 불법 음원 씨디 판매점. 씨디조차도 이젠 아재템이 되어버렸네요. 을지로 아재갬성 투어 끝!